반갑습니다. 코인스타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여러분들 지난주 금요일날 있었던 심포지엄 보셨나요? 제가 지난주 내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관심 가져주신 분들 아마 보셨을 거고, 아니면 그냥 제가 올리는 영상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먼저 어, 심포지엄 발표 이후에 있었던 차트 변동 사항을 조금 먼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요. 자, 지난주 금요일 날부터 토요일 아침까지 있었던 미국장은 어, 다우 굉장히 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나스닥 오백 포인트 떨어져서 사 퍼센트 떨어졌고, 에스앤피 오백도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외의 시간인 현재 시간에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 어, 지금 촬영 시간은 오후 세 시쯤이고요. 음, 지난번 기준에서도 마이너스 백사십 포인트, 그러니까 토탈 심포지엄 이후로 오백오십 포인트가 일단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나스닥 기준으로 엄청난 하락세가 있었어요. 음, 보시면은 그냥 피바다입니다. 피바다. 음, 자, 맵이고요. 보시면 메이저 종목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구글 할 거 없이 굉장한 하락세가 있었고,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당연히 심포지엄에 맞춰서, 자, 심포지엄 맞춰서 지난주 걸로부터 볼게요. 자, 심포지엄 있었던 날이죠. 자, 날짜는 이십육일 맞죠? 이십육일 심포지엄 발표가 아홉 시 반에 있었죠. 자, 시작하고 나서 엄청난 기대로 상승을 좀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제롬 파월이 나와서 연설을 시작하는 순간 엄청난 하락이 있었고, 한 시 반 정도쯤, 그러니까 한 시 반이면은 한 이쯤이겠네요. 한 시 반에 그 마지막으로 그 누구냐, 어, 존함을 까먹었는데 또 주, 뭐 어쨌든 Fed에 있는 에프오엠씨에 계신 어떤 의사 한 분이 또 마찬가지로 제롬 파월의 말에 똑같은 말을 하면서 마무리를 여기 지켜줬습니다. 어, 엄청난 하락이 있었습니다. 어, 레버리지 잡고 숏 잡으신 분들 엄청 큰 수익 보실 수밖에 없는 현 차트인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롬 파월 연설하면서 이게 시장이 계속 끌어올린다고 하면은 롱을 갖고 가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그, 그 그냥 무조건 그냥 손절 보고 바로 숏을 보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당연히 이거는 금리에 관련 이슈가 있고, 중요한 내용을 하나 잡아드리자면, 일단은 제롬 파월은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로 내려오기 전까지는 계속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자, 이거는 일봉으로 볼게요. 아, 일봉이니까 너무 기니까 헷갈릴 수 있겠다. 자, 주봉으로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십팔 케이 찍고 나서 이렇게 끌어올렸잖아요. 이게 작아 보이지만 작지 않습니다. 자, 자, 하락 대비 상승 최대치가 사십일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칠천, 칠천 선이죠. 칠천 포인트 가까이 올랐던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자, 씨피아이 수치, 그러니까 소비자 심리, 뭐 소비 지출 뭐 이런 관련 심리 십 초, 이게 구 퍼센트대가 나오다가 팔 퍼센트대로 내려가면서 금리가 이제 잡힐 것이다. 인플레이션이 잡히니까 금리 인상폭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예견을 하면서 시장은 요렇게 끌어올렸었습니다. 그런데 제롬 파월이 말씀했죠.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가기 전까지 금리 인하보다는 이 금리를 잡는 걸 하겠다. 어, 나는 내가 존경하는, 어, 옛날에 이제 에프오엠씨 연준 의장이었던 폴에 따라서, 어, 폴처럼 나도 할 것이다. 폴이란 사람은 예전에 미국의 대공황 때 엄청난 금리 인상으로 인플레이션 잡았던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어, 지금 파월도 나는 폴처럼 이런 큰 역사적인 인플레이션 시기를 강경하게 잡아서 금리를 떨어뜨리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표시를 했고요. 원래 파월이 변호사 출신이라서 말이 좀 많은데 이번에는 좀 짧게 갔어요. 인터뷰 굉장히 짧게 했고 핵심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말 확실히 명확하게 전달하고 바로 인터뷰를 끝내버렸습니다. 뭐죠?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잡힐 때까지는 절대로, 어, 멈추지 않겠다. 나의 이, 어, 에잇 톤 트럭은 멈추지 않겠다. 그러면은 금리는 영 점 오 퍼센트냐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맨날 영상 속에서 다루고 있는 금리 모니터링 도구를 보겠습니다. 자, 금리 모니터링 도구를 보면은 엄청나죠? 자, 여기 삼 점 영, 삼 점 이오 돼 있는 게 이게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에 대한 내용이에요. 앞전 영상에서는 칠십오 비피라고 했었는데 같은 내용인데 조금 다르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금리 인상폭이 영 점 칠오에 대한, 어, 분석이 지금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그리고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예측하는 수치가 요렇게 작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곧 남은 구월 이십이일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면 더 이상의 인터뷰가 있느냐? 어, 잠시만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경제 캘린더를 켜서 일단 이번 주, 음, 뭐 윌리엄스 이런 분들은 뭐 파월에 비해서 그거 전혀 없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하, 보자. 뭐 없습니다. 크게 뭐 지금 현재 이 숏의 추세로 바뀌어 있는 걸 뒤집을 만한 내용이 전혀 없고요. 자, 다음 주도 없습니다. 네. 예정금리 금리 결정은 유럽이 있긴 한데 뭐 얘네도 큰 충격을 줄 수는 있겠죠. 여기 보시면 유럽발 금리 결정이 있긴 합니다. 뭐 이거는 뭐 큰 시장에 그건 없는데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이오잖아요. 근데 어 저는 무조건, 음, 무조건 이거는 높이 나올 거다. 음, 최소 빅 스텝 영 점 오 이상 나올 거다. 어, 이거는 확실하고요. 일단은 이번 달 그리고 구월 초까지는 일단 별 내용 없습니다. 그러면 남은 이슈는 뭐가 있을까요? 음, 구월 달이죠. 구월 달에 있는 여기 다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월 이십이일 새벽 세 시 금리 발표. 예, 이거 무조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선반영, 선반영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어, 선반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 어, 그냥 롱 잡으신 분들은 무조건 숏으로 빤스런 하시고, 선물하시는 분들 롱, 롱으로 단타 빨라먹는 것보다는 무조건 숏을 보세요. 네, 자, 이렇게 생겼죠. 아, 죄송해요. 이건 나스닥이고, 아, 나스닥도 잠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오늘 나스닥을 좀 무시했는데, 자, 나스닥 네 시간 봉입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날에 이거 비둘기적인 발언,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 시장을 좀 달래는 발언이 나올 거라고 생각한 게 요 구간. 그런데 인터뷰 시작하고 나서 제롬 파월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퍼센트 잡겠다, 무조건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잡힐 때까지 금리는 멈추지 않겠다 라고 해버리니까 그냥 폭락, 그냥 엄청나게 폭락했습니다. 예, 아, 뭐 살벌합니다. 저도 단타 계정으로 이제 롱 잡고 있던 것들 바로 다 버렸고, 지금은 무조건 대세 숏입니다, 여러분들. 어, 롱 잡으시려다가 그냥 날라갑니다, 진짜로. 예, 팔백 포인트 빠졌어요. 팔백 포인트. 팔백 포인트면은 아우, 어우, 끔찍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뭐, 자, 중요한 게 있어요. 기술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지금 요거 지금 바닥 좀 잡혔다고 여기 롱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요거 거래량이 못 받쳐줘서, 자, 여기 캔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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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요 친구 요렇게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가다가 얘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빵 빵 빵입니다. 이거 파동 관념으로 말씀드릴게요. 엘리엇 파동 할 줄 아시는 분들 제 말 이해하실 겁니다. 자, 자, 파동이 지금 일 파, 어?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에? 일 파 완성됐고요. 이 파 완성됐고 이제 삼 파 이제 시작이에요. 어, 이제 삼 파 시작이라고요, 여러분들. 이 삼 파가 시작되면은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 자, 제가 예측하는 그림은, 자, 한 일 파, 이 파, 삼 파입니다. 여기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종착지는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여기는 어디죠?
나스닥 구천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음. 지금부터 숏 잡아도 늦지 않아요. 너무 쫄지 마세요. 지금 아 그러면 신규로 숏 잡아도 되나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잡으셔도 됩니다. 무조건. 그냥 숏 잡으시고 그냥 좀 올라가면 그냥 아 이거 분할 매수, 아, 분할 매도 하세요. 어, 물량 더 늘려서 물 태우든 그냥 아니면은 좀 담보금 대비 청산 안 당하게끔 높이를 만들어 놓고 걱정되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금 숏을 신규로 잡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그러니까 만 사천사백까지 강제 청산 안 당하게끔만 여기 갭을 열어주세요. 뭐 예를 들어 담보금을 뭐 레버리지를 많이 높이든 뭘 숏을 잡는다 했을 때 여기까지만 청산 안 당하게끔 하시면 되고, 자, 이거 해외 선물이라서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비트로 넘어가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자, 비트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이니까 여기 이십팔 케이, 이십팔 케이만, 이십팔 케이만 강제 청산 안 당하게끔만 룸을 열어두시고 그냥 숏 잡으세요. 그냥 레버리지 뭐 오십 배를 잡든 백 배를 잡든 뭐, 뭐 만 배를 잡든 알아서 하시고 숏 잡으세요. 그러면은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자, 갔죠? 갔죠? 원래는 여기까지 예상했었어요. 여기, 여기 이십팔 케이까지 예상했는데 이거 못 갔죠? 예, 이거 못 갔습니다. 못 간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파월 형이 원치 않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갔다가 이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가느냐? 자, 도착 예정지는 이제 십팔 케이 무조건 깰 거예요. 십팔 케이 분명히 깹니다. 이거 지금 나름 고점이에요. 먹을 수 있는 고점이에요. 자, 어디까지 오느냐? 제 감이 예측컨대 저 여기까지 옵니다. 진짜로. 안 올 것 같죠? 유동자산에 관련돼 있는 이 비트가 여러분들 이 나스닥이나 이런 거랑 좀 달라요. 얘는 단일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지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대장주고 뭐 모멘텀에 뭐 이거 끌고 가고 그냥 필요 없고요. 지수가, 나스닥 지수가 이렇게 빠진다는 거는 비트코인은 단일 종목이기 때문에 사천까지 빠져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제가 굉장히 유명한 이제 코인 인플루언서, 그러니까 엔에프티 외국 사람입니다. 싱가포르 친구가 있는데 한국에 이번에 뭐 본인 이제 북콘서트가 있어가지고 들어와 있을 때 제가 잠깐 소주 한 잔 했었습니다. 한 잔 하면서 물어보니까 자꾸 지는 여기 만 이천 케이, 만 육, 이거, 그러니까 일, 십육 케이, 십이 케이 자꾸 여기, 여기 뭐 무조건 여기까지는 오고 여기서 지지한다 반 한다고 하는데, 어, 저희가 그냥 뭐라고 했냐? 오케이, let us see라고 했습니다. Let us see. 보자. 어, 우리 한번 봅시다. 어, 네 말이 맞나 내 말이 맞나. 그래서 틀린 놈이, 음, 술, 비싼 술 사기로 했습니다. 저는 여기 도착한다고 봅니다. 사천 딱 맞출 순 없어도 일단은 십이 케이는 무조건 깨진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선물 해본 적 없는 분들은 지금 어, 국내 거래소 뭐 업비트, 빗썸, 코인원, 뭐 코빗 같은 거 가입하셔서 트래블 룰 맞추셔가지고 해외 선물 거래소로 비트 해외 선물한다. 비트 선물 거래소로 옮기셔서 선물 지금 하셔야 됩니다. 현물 갖고 계신 게 만약 있다고 하면은 빨리 빤스런 하세요. 이거 도망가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들고 있는 상태에서 뭐 한다? 하지 마세요. 차라리 작전 코인 하는 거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그냥 일반적인 대, 뭐 유명한 뭐 이오스 뭐 뭐 또 뭐가 있을까? 뭐 이더리움 또 뭐 뭐 리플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거 할 거면 현물 하지 마시고 그냥 비트숏 잡으시는 게 낫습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시면 아래 링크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선물 거래소 어떻게 가입하고 선물 거래소 어떻게 돈을 옮기고 해서 하는 거 할 수 있습니다. 대신 공짜로 알려드리는데 조건은 단 하나, 제 referral code <laughs> 써주세요. 아, 기왕이면 제 referral code 써주시면 제도 기분이 좋고 더 적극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숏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는 마무리할 건데, 여러분들 이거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진짜로 돈 이거 버는 거는 내가 진짜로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리딩은 제가 뭐 조금 못 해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저는 뭐 실시간으로 그렇게 하는 건 좀 위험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하지만 한 주, 뭐 한 달, 아니면은 하루 one day 기준, 아니면은 뭐 이슈가 있는 캘린더나 이런 시나리오 대부분 돼서 제가 파동 관념이랑 그 다음에 뭐 보조지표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기술적인 접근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써있죠. Engulfing bearish 도망가셔야 됩니다. 하락세입니다. 하락세. 요거 떴어요. 튀셔야 됩니다. 이거 제롬 파월 이후에 나온 거예요. Engulfing bearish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냥 닥치고 숏이다. 예, 롱 반등 나올, 나올 것 같아도 거래량 안 받쳐줍니다. 이거 절대 못 올라갑니다. 예, 여기까지 보시는 거예요. 우리 최소 십 케이까지 본다고요. 이거 하는 방법 알고 싶으면 링크 연락 주시고, 좋은 정보 이렇게 꿀팁으로 깔막하게 심플하게 알려주는 정보 알고 싶으면 코인스타 채널 구독해 주시고 많은 사랑 관심 주셔야지 제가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